지금 준우가 잠이 안 오는 거야? 아니야?
응.
엄마 생각이 나서 잠이 안 오는 거잖아.
방금 엄마
응.
마음이 큰 창자에 아무도 없었는데 갑자기 큰 창자가 내 머리까지 기억난다고 올라왔어.
응. 큰 창자에서 엄마 마음이 엄마가 생각났는데 이렇게 머리까지 올라왔어, 엄마가? 큰 창자에서부터?
응.
세상에, 그랬구나.
얘 창자가 어디 있는데?
창자?
응. 큰 창자가 어디 있어?
작은 창자도 있지.
근데,
작은 창자도 있고 큰 창자도 있어, 맞아.
근데 큰 창자가 어디 있어?
근데 거기서부터 엄마 생각이 올라와서 머리끝까지?
응.
어이구, 세상에.
작은 했는데 작은 창자로 똥으로 변하는 거야.
응. 아, 준호야. 준호 집에 가서 자고, 이제 다음에는 할머니 집에서 못 자겠다, 준호. 그치? 아니야? 근데 오늘 왜 갑자기 또 엄마가 생각이 났어?
나 잘 모르겠어. 나 엄마가 큰 창자에서 안 올라오는데 갑자기 엄마 마음이 이상해져서 방금 올라왔어.
응. 아, 방금 큰 창자에서 엄마 마음이 이상해갖고 확 올라왔어, 엄마가?
응.
그래갖고 준우가 이렇게 울음이, 눈물이 막 나는 거야? 세상에, 그랬구나. 그래서 엄마한테 가고 싶다고 말한 거야?
응.
그래, 준우 잘했어. 준우 엄마 보고 싶을 땐 또 이렇게 말해갖고 엄마한테 가면 돼. 그치? 그러면 집에 가서 자고 내일 할머니 집에 또 오고 싶을까? 그러면 또 와도 되는데, 준우 가서 자고 내일 할머니 집에 또 올 거야? 응?
그럼 내일 또 올 거면 뭐하러 가?
그러면
여기서 자지. 내일 또 온대.
그러면 목요일은?
다음 주에는? 목요일에?
응.
아, 목요일에는 또 준우가 자고 싶어? 근데 준우 그날 또 울면 어떡해?
괜찮아. 엄마 마음이 나왔으니까 이제 엄마 마음이 큰 창자였어.
그날 또,
그러니까 내일 엄마 마음 말고, 내일 잘 수 있을 거야.
어, 내일은 엄마 마음에 큰 창자에 없을 것 같아서 잘 수 있을 것 같아? 진짜?